원래 보이스 코리아 출전하시기 전에 코러스에서 일하신 거, 그리고 학생들 지도하신 거, 그거였어요?
네. 네. 가르치. 네. 네.
내가 가수가 되겠다는 생각은 안 하셨어요?
아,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모에도 자신이 없었으니까 아, 그거는 그냥 다른 세상 얘기구나 하고 일찌감치 접고 또 아이들을 또 가르치다 보니까 그 생각은 할 시간도 없었고
외모 때문에? 네. 그럼 그렇게 노래를 잘하면 본인이 하고 싶잖아요. 노래는 부르고 싶으니까. 근데 그냥 나는 그러면 그냥 보컬 트레이너 해도 좋아 이렇게 생각하셨어요?
어차피 저는 늙어 죽을 때까지 음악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꼭 가수가 아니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막 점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럼 보이스 코리아 나 출, 이제 우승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심정은 어떠세요? 나는 가수야.
지금은 해야 돼요. <laughs> 꼭 해야 이 악물고.
아, 어, 이 악물고, 네.
<laughs> 아, 그러니까 보이스 코리아를 통해서 어, 나를 좋아해 주신 분들도 있네라는 것도 알게 됐고 저는 이때까지 제가 목소리가 평범하고 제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면서 살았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너무 얼떨떨한 거예요. 그래서.
가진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다 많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목소리를 갖고?